자, 오늘은 이거 막창, 어, 대구 막창인데 막창 언박싱하고 한번 구워 볼게요. 이게 그 대구에서 온 건데, 대구에 있는 그 제 동생이 내가 이제 맛있게 먹었었다는 얘기를 했더니 이것도 바로 보내줬어요. 어, 한번 볼게요. 어떻게 들어있는지. 자, 보면은 이제 이렇게, 어, 보냉팩에, 보냉주머니, 보냉팩에 이렇게 왔네요. 볼까요? 음. 요렇게, 어, 요거는 이제, 어, 삶아서 온 거고, 요거는 생막창이고. 그런데, 어, 나는 생막창은 안 먹어봤어요. 대구에 가서도 이렇게 이제 삶아 놓은 거 먹어봤는데, 두 개 구워 갖고 맛을 비교할게요. 그리고 요거 이제 특제 소스 이제 세 개가 왔어요. 음, 요렇게 세 개가 왔는데, 어, 여기다가 이제 땡초하고, 어, 그 잔파, 잔파하고 이제 썰어 갖고, 에, 어, 찍어 먹으면은 대구에서 어, 먹었던 맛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게 한번 삶은 막창. 어, 요거는 이제 생막창인데 생막창 먼저 구워 볼게요. 자, 후라이팬이 달궈진 것 같으니까.
생막창이 더 맛있다 그래갖고 생거를 지금 굽고 있는데, 아우 이거 어, 삶은 거는 다음에 해야겠어요. 어, 이것도 많아갖고 다 못 먹지 싶어요. 응. 자, 요래갖고 이제 좀 더 익히면 돼요. 음. 자, 요, 어, 특제 소스는 같이 온 건데 요거를 갖다가 땡초하고 어, 실파하고 두 군데 섞을 거예요. 음. 요거 이제 하나는 요렇게 실파만 다진 거 요렇게 섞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땡초 다진 거. 어, 우리 딸이 땡초를 너무 좋아해 갖고 이렇게 두 가지로 해볼 거예요. 음. 자, 요래 섞어주고 이것도 이래 섞어주고. 자, 익은 것 같으니까 어, 하나를 먹어볼게요. 제가 어, 실파에 어디 갔노? 어, 요 실파에 요래 갖고. 자, 여러분 먼저 드세요. 한 입. 아, 음, 대구 가서 먹는 거하고 맛이 별 차이가 안 나요. 음. 이제 이렇게 조금 수고스럽다는 거, 이렇게 구워야 되니까. 음. 그거 말고는 맛있어요. 쫀득쫀득하니. 자, 여러분 한 입 드세요. 한 입 드시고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오늘은 여기서 끝. 그리고 이거 잘 먹을게 동생아. 고마워.